그럼 위원장님, 고로쇠는 어떻게 채취하는 거예요? 요렇게 이것만 꽂으면 돼요?
예, 꼭지하고 비닐하고 밀봉시켜서 나무에 꽂으면 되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경사면이 있다 보니까 꼭지를 단단히 묶어줘야 됩니다. 나중에 물이 차면은 물이 내려 흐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콕 해가지고 나무한테 수액 이렇게 뽑아내면 나무가 아프지 않을까요? 아야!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들이 산림청으로부터 양여 허가를 받아서 나무 굵기에 따라서 천공을 한 개 내지는 두 개로 하고 있고, 수액 채취가 끝나고 나면은 여기에 유약을 발라서 나무가 아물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제가 고로쇠 물맛을 조금 봤으니까 맛있다는 걸 이제 알았고, 그럼 저도 다음번에 여기 왕산 와가지고 꽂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저희들은 그 마을 작목반을 형성해서 산림청에 승인을 받아서 고로쇠를 채취하기 때문에 타인들은 불가합니다.
아, 만약에 승인 안 된 사람이 고로쇠 채취하면 철컹철컹이에요?
네. 그러죠. 그 불법 채취로 산림청에서 사법 처리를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이야기 잘 들으셨죠? 허락 받고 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니까 나무 앞에 이름표들이 있던데 이름표는 뭔가요?
이 표찰은 우리가 산림청으로부터 양여받을 때 양여받을 수 있는 나무의 양을 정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10%의 세금을 내고 천공을 하게 되는데, 이 나무 표지판은 천공할 때 나무 둘레에 따라서 두 개를 할 수도 있고 한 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찰 붙은 양여받은 그 나무만 저희들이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제가 올라오면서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면서 올라왔다니까 조금 지치긴 하는데 이 고로쇠 수액이 혹시 목에도 좋나요?
그렇죠. <clears throat> 사람은 물을 많이 먹으면 좋은데 아마 고로쇠를 많이 먹어서 동네 가수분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이런 얘기는 처음 들었네. 그러면은 제가 고로쇠 수액 실컷 먹고 이제 MBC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그 무슨 가요제 같은 거 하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또 나가면 되겠네. 아하하하. 위원장님, 보통 고로쇠는 몇 월에 채취를 가장 많이 하나요?
네, 고로쇠는 보통 2월 초에서 3월 초까지 기온이 심할 때 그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왕산에서 나는 고로쇠는 뭐가 조금 특별한 맛이나 아니면 다른 지역보다 다른 점이 또 있을까요?
그래서 그 맛을 본 분들이 말씀에 의하면은 여기 왕산 고로쇠가 맛이 다른 지역보다 틀리다 그러는데, 그 이유는 즉 제가 생각하기로는 여기 해발 500 정도의 계곡이고 <clears throat> 일교차가 거의 10도에서 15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또 미각이 엄청 예민하거든요. 거의 뭐 3대 천왕 수준인데 지금 그 투명한 고로쇠수액 그리고 약간 노란 고로쇠수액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제가 판별해 보겠습니다. 근데 엄청 많다. 와! 와, 몸에 좋은 거, 좋은 거. 몸에 좋은 거. 몸에. 아! 전 이게 약간 단 거 같은데요? 기분 탓일까요? 어? 아닙니다. 투명한 고로쇠 수액이나 노란 고로쇠 수액이나 둘 다 맛있어요. 위원장님도 한 잔, 아, 한 잔이 아니라 한 모금.
이 맛입니다.
<laughs> 방송을 할 줄 아셔. 이 맛이에요, 여러분. 지금 채취한 고로쇠를 들고 어디론가 가시거든요. 따라가 볼까요? 위원장님, 제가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고로쇠 판매할 수 있게 포장지도 있고 한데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예. 저희들이 산에서 고로쇠를 채취해 와서 이물질 부분을 걸러서 병 단위로 포장을 한 장소입니다.
아, 그러면은 저기 옆에 있는 이제 여과기 같은 걸 통해서 걸러내고,
예. 그런 납병으로 용기에 담아서 박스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왕산에 있는 이 고로쇠 수액 어떻게 소문 좀 많이 났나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작목반을 형성해서 한 15년 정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국적으로 택배를 나가고 있습니다.
아, 기분 탓인가요? 진짜 몸이 좋아지는 기분인데? 순대국밥?
야, 이거 약해요.
<laughs>
아주 옛날에 어떤 도인이 이 마을을 지나가게 됩니다.
정자 같은 게 있거든요. 한번 올라가서 볼까요?
올라보시죠.
안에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한번 안에 있는 이 시조들도 읽어보고.
모문이라고 신돈의 애첩.